너무 많이 하지 말고요. 천천히. 아우, 병아리 나왔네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바비쌤입니다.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가워요. 자, 오늘은 어린이들하고 놀 수 있는 재료나 기법 중에 프로타주라는 기법이 있어요. 프로타주 기법 저도 어릴 때 많이 했는데 재밌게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애기들하고나 학생들하고 프로타주를, 프로타주 기법으로 놀 수 있는 거를 한번 제, 저하고 같이 해볼게요. 자, 프로타주라는 건, 어, 한번 보시겠어요? 이렇게 울퉁불퉁한 거를 가지고 종이를, 얇은 종이를 놓고 이렇게 해서 그림이 나오는 거 말하는데요. 이거를 애기들이 무척 좋아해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그림이 나옵니다. 재미있겠죠? 그래서 어린이들이 이거를 여러 가지 색깔로도 할 수 있고요. 또 이런 도장 같은 거 집에 많잖아요. 이런 도장도 이 프로타주 기법으로 해보면 친구, 우리 친구들이 어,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거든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집에 많이 이런 도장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친구들이 도장 찍기 놀이도 하고 그러는데 그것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이 도장 가지고 프로타주 기법을 이용해서 한번 갖고 놀아볼게요. 이 친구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도장을 이렇게 하고 또 여러, 또 두 가지 색깔 이렇게 합해도 되거든요. 이렇게 합해서 할 수도 있고요. 또 이번에는 자동차를 해볼게요. 그래서 여러 개 겹쳐서 해도 됩니다. 이걸 할 때는 좀, 어, 연필을 눕혀서 하는 게 훨씬 효과가 좋고 잘 나와요.
배고파 보이는데.
이렇게 친구들이, 친구들이나 어머님들이 어릴 때 이런 장난 한번, 한 번씩 해본 기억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이 너무 잘하고 재미있어 하거든요. 그리고 또 요즘에는 프로타주 이거 기법을 이용해서 장난감도 이렇게 나왔어요. 너무 신기하죠. 그래서 이거를 주면은 이건 패션 팔레트라는 건데요. 이런 걸 이용해서 또 할 수 있답니다. 자, 보세요. 너무 재밌죠? 금세 나왔어요. 어때요? 이런 장난감도 한번 사주시면 오래오래 가끔씩 꺼내서 친구들이 할 수 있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소리나는 우리 어린 애기들을 위해서 소리나는 이 프로타주 장난감도 있어요. 참 세월 좋아졌죠. 우리 어릴 땐 이런 거 구경도 못했는데 너무 재밌어요. 이거는 음메 소리까지 나와요. 너무 재밌지 않아요? 우리 친구들 하면은 무척 즐거워한답니다. 제가 좀 움직여서 이게 좀 삐뚤어 나오긴 했는데요. 이렇게도 나와요. 이렇게 해도 되고요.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걸로 또 이렇게 그냥, 그냥 이렇게 종이를 놓고 이렇게 아무거나 울퉁불퉁한 무늬가 있는 거면 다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. 여기에다가 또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다시 또 이렇게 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색칠도 해도 된답니다. 여러 가지로 응용할 수가 있겠죠? 이렇게 친구들 이거 색칠하라고 그러면 또 재미있게 잘해요. 그래서 어머님들이 집에서 자녀들과 함께 해도 되고요. 아니면 뭐 유치원이나 학원 같은 데서 간단하게 즐겁게 기분 전환 겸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아이들한테 되게 창의성 개발에도 도움이 되고 프로타주라는 기법도 아이들한테 지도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색칠도 되고, 자, 색칠이 어 뭐 이렇게 열심히 지금 빨리 해야 되니까 열심히 하지는 않았지만 그렇게 꼼꼼하게 칠하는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프로타주라는 기법을 어린이들이 이런 기법이 있다는 거, 이런 거 알려주시는 걸로 오늘은 수업을 마치겠습니다. 자, 앞으로 다시 또 만나요. 안녕.